방송을 안 하려고 했죠. 그런데 약속을 했다 보니까 어느 초등학생이 댓글에 꿀젤리 방송을 해달라고. 아, 그래. 근처 오시면은, 아, 그리고 출연료는 얼마 드리면 됩니까? 초등학생이 댓글에 꿀젤리 먹방, 그러니까 꿀젤리 먹방. 아, 인식이 왜 이래? 왜 이래, 인식. 왜? 그러니까 똥 밟아서와 꿀젤리 먹방을 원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방송은 구독자님의 미션에 의해서 진행되는 방송이니 많은 댓글과 사랑을 바랍니다. 짤 소개 글입니다.
똥먹방 합시다. <laughs> 오, 좋은 똥먹방. 멋진 미션입니다. 그럼 새똥 아닌 개똥, 고양이똥, 사람똥. 뭐 19금인데 게스트로 누가 나오죠? 게스트를 초대해야 입증이 되지 않습니까? 쉽게 말하면 이 꿀이 100번지 아닌지도, 그리고 꿀물이라고 제가 지금 한 팩에 대용량을 먹었어요, 오늘. 배불러. 아니, 달아서 못 먹겠어요, 더 이상. 아마 이거 먹으면 죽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필 손 다친 날 피가 탁해져가지고 안 돌면 어떡합니까? 네.